교회를 가르쳐주는 에베소서 4장을 보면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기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노력을 해야 하는 의지가 담겨 있어요. 이건 애를 쓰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그 의도가 너무 선명히 드러나 있는 곳이 요한복음 17장에 나오는 주님의 기도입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아버지께서 세상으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들을요 아예 하나가 되신 존재로 규정하고 기도해 주셨어요. 어떻게요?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하나이신 것 같이 우리도 그분 안에서 하나라는 거예요. 당신과 내가 아니라 우리는 아예 하나래요. 여러분, 교회는 그냥 하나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이 그냥 존재 방식으로 하나 공동체인 것처럼 우리도 그냥 하나라는 거예요. 또 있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주님은 당신이 하나님과 공동체를 이루었고 그리고 교회도 하나로 그냥 아예 인정하고 시작하셨어요. 또 그 존재의 방식도 그냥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 가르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이걸 거꾸로 말하면요, 만일 너희가 서로 사랑하지 아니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다 가짜인 줄 알리라, 이런 뜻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토를 달 수 없습니다. 핑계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다른 대안이 없어요. 주님이 그렇게 하라, 사랑해라 했으니 사랑하고, 주님이 그 방식으로 교회를 꾸려가라 했으니 그렇게 교제하며 사랑의 방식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거죠.